이천이십일 뷰의 세계 십구 십이 위를 공개합니다.
이것과 결혼식을 올린 남자. 이번 특종은 역경을 극복하고 결혼에 골인한 커플의 이야기입니다. 카자흐스탄에 거주하는 남성 유리 톨로츠코는 여자친구 마고와 이 년의 열애 끝에 결혼을 결심했지만요. 가족과 지인들 모두 그들의 결혼을 극구 만류했는데요. 하지만
마고가 얼마나 상냥하고 예쁜데요. 나만 바라봐주고 나를 보고 웃어주는 모습을 보면 가슴이 떨린다고요.
결국 이게 반대한다고 될 건 아니거든요.
그죠?
그렇죠?
예.
음.
얼마나 둘이 좋으면 저렇게 애원하겠습니까?
자식의 인생입니다.
네.
예.
완전 사랑에 푹 빠져 있는 거죠.
부모가 너무 욕심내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 말씀들을 끝까지 기억해 주시고요.
왜?
끝까지 사랑을 지켜낸 톨로츠코는 드디어 지난해 십이월 수십 명의 하객으로부터 축하를 받으며 여자친구 마고와 함께 결혼식장에 들어섰고요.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은 여자친구 마고의 손에 반지를 끼우고 입을 맞추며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부모님이 뭐 승낙을 뭐야? 어? 뭐야?
누가 봐도
진짜 모든 기사가 상상을 초월한다 진짜.
누가 봐도 살아계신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부모 말 좀 듣자.
네.
이건 부모 말 좀 들어. 인형인 거죠?
네,
인형 같은 외모를 가진 분이 아니라 인형인 거잖아요.
인형입니다.
아니, 아, 저건 부모 말 듣자. 저건 아니다.
왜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면서요.
아니, 살아있는 사람 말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사람이요. 아, 참 정말. 아, 인형하고 결혼식 한 겁니까, 그럼?
네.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톨로츠코는 자신이 캐릭터, 사람, 성별에 관계없이 자유로운 사랑을 할 수 있는 성적 지향성을 가진 범성애자라면서요. 과거 우연히 들린 술집에서 몇 명의 남성들이 마고를 폭력적으로 대하고 있는 장면을 포착. 그들로부터 마고를 구출해냈고요. 그때부터 인형 마고와 연인이 됐다는데요.
마고, 이것 좀 먹어보라는. 마고, 함께 사진 찍자고.
톨로츠코와 마고는 여느 커플과 다를 것 없이 함께 식사하고 여행을 다니며 사랑을 키워왔다는데요.
진짜 동반자네.
서로를 사랑하기에 결혼까지 결심했다는 톨로츠코. 하지만 톨로츠코와 마고가 법적으로 부부가 되기까지 넘어야 할 큰 산이 또 있었는데요. 카자흐스탄에는 십팔 세 이상의 남성과 여성만이 부부가 될 수 있다라는 법조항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가운데 지난 삼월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
어?
어, 이혼했어?
전해졌습니다.
아, 진짜 안 좋아진 거야? 사이가?
싸웠구나.
왜 그러지?
역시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는 걸까요? 아내분 되시는 마고를 수리하기 위해 잠시 인형 수리점에 맡겨놓은 동안 마고에 대한 사랑이 식은 톨로츠코. 결국 결혼식을 올린 지 사 개월이 채 지나지 않아 마고와 헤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톨로츠코는 곧이어 새롭게 사랑에 빠진 여자친구들을 공개했습니다.
드디어? 와.